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오늘 아침엔 순리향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요즘 전 지구가 명상의 붐이 일어나서 모든 분들이 시간 나면 명상하고 혹은 사찰에서는 참선한다 하는 단어를 쓰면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참선하고 명상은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것은 지금 시간에 이야기하기는 아닌 것 같고, 예, 여러분이 명상을 하는 과정에서 생각이 자꾸 올라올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런 게 나만 이런 일이 생기는가, 또 다른 사람은 그런 일이 없는가, 이런 것도 궁금하다고, 특히 선생님은 어떻게 명상 과정을 하고 계시는지도 질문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명상하시면 반드시 거쳐야 될 과정입니다. 누구도 예외 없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동안 살아오면서 우리가 한 모든 것이 기록되고 저장된다는 겁니다. 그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면 위로 올라오면 내가 그걸 느끼게 되고 보게 됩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여러분이 쉬울 거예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집안 방 안에 그 공간에 여러분이 살아오면서 필요해서 썼던 것들이 하나 둘 그 방 안에 지금 있을 거예요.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이 바쁘게 왔다 갔다 할 때는 이 안에 뭐가 있는지 몰라서 불편한 줄 잘 모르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가만히 방에 누워서 <laughs> 편안하게 이렇게 살펴보니까, 아니 구석구석에 뭐를 그렇게 내가 많이 넣어놓네. 아니 지금, 지금 쓰지도 않은데. <laughs> 그러면서 아이고 집을 좀 깨끗이 청소해야 되겠다. 그걸 뭐 다 드러내서 재활용하는데 보내야 되겠다든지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내 안에 겪어온 무의식 속에 있는 것을 정리해야 되겠다. 그럴 때 명상해 보면 여러분이 생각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 무의식 속에 있는 게 잘 보입니다. 그걸 어떻게 이제 처리하는가, 두 가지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하나는 철저히 야, 재활용해 예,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든지 재활용 창고에다 주든지 하든 것과 똑같이 여러분도 이 생각을 올라오는 내 경험한 정보들을 재활용해야 되겠다. 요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고, 그러면 이거 어디에 필요할까 하고 생각해 보면 저와 똑같은 혹은 비슷한 경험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그분들이 지금도 여전히 힘들고 어렵고 고통 속에 있다면 그걸 살짝 꺼내서 활용하는 거예요. 아이고, 저도 그런 시간을 보냈어요. 심지어 몇 년씩 보냈어요 하면서 정말 힘들고 죽을 맛이었어요. 진짜 죽고 싶었어요 하면서 같이 공감을 나누면서, 근데 저 지금 보세요. 얼마나 얼굴이 밝고 행복해 보이지요? 저는 그걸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덕분스쿨 스승님의 그 덕분인 줄 깨달음, 그 공부하고 내 자신이 공기 하나 만들지 못하고 물 하나 만들지 못하고 도와준 덕분에 살아가는 줄 알고부터는 그런 것이 다 소중하게 내가 사용되는 자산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그런 생각이 올라올 때마다 오히려 덕분입니다 하고 고마워하고 감사하고 책꽂이에 꼭꼭 이렇게 챙겨뒀다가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려고 하는 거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사람들은 자기가 살아온 경험이 기록되고 저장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인과를 받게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내가 살아온 게 기록되거나 저장이 안 되면, 아니 내가 뭐 했는지 모르는데 어떻게 과보를 받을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저장되어 있던 것이 싹이 올라와서 열매가 맺으면 내가 수확하듯이 내가 때가 돼서 닥쳐오면 과보를 받게 되는 거다. 그래서 이걸 소중하게 잘 쓰시면 됩니다. 늘 덕분입니다 하고 생각을 내려놓고, 또 올라오면 덕분입니다 하고 생각을 내려놓고 이렇게 해주시다가 필요할 때 있으면 끄집어내서 쓰겠다고 차곡차곡 정리하듯이, 그걸 꼭 왜 이런 쓸데없는 생각이 올라와 하고 막 싸우려고 하거나 그걸 제발 이런 거 안 올라왔으면 좋겠다고 여기다가 신경을 쓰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구석구석에 있는 데다가 신경을 한번 써보세요. 하루 종일 기분 나쁘고 그 신경 쓰면 쓸수록 눈에 띄는 게 더 많아요. 아니 이것도 치워버려놔 또 저기 또 그러면서 또 저거 치우고 나면 이게 또 나타나고 그렇죠? 똑같습니다. 그래서 고마운 것으로 바꿔서 생각하시고 필요할 때 소중히 쓰겠다고 그냥 책꽂이에 꼽듯이 덕분입니다 하고 내려놓고 덕분입니다 하고 내려놓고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는 그런 생각이 다 없어진 텅 빈 상태가 오래오래 지속됩니다. 그걸 무심삼매라 이름을 붙이는 이런 상태에서 있으면 스물네 시간 <laughs> 무심해서 지낼 수 있는 단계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좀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과정을 거치는데.
근데 덕분스쿨 만나서 스승님이 하는 걸 보면, 야, 무심삼매 되게 쉽다 하는 걸 여러분 배우게 됩니다. 궁금하지 않습니까? 덕분스쿨과 함께 해보십시오. 자, 여러분 올라온 생각 어떻게 하라고요? 덕분입니다 하고 내려놓고 책꽂이에 착착 꼽아놨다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거나 내 필요할 때 다시 재활용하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소중한 자산으로 말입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